안녕하세요. 기적의 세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얼음 속성 수렵 딜러, 나부의 웅기호위병, 연경에 대해 준비하였습니다. 일단 연경은 디피에스가 굉장히 높은 단일 딜러인데요. 제레 다음으로 단일 딜이 높고 강력한 스킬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 캐릭터 사용 조건이 간단하진 않아서 먼저 연경의 메커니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연경은 본격적인 딜을 하기 전에 버프 예열을 해야 하는데요. 연경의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신검아빌이라는 버프를 얻게 됩니다. 여기 얼음백조 모양이 동그랗게 빛나는 게 보이죠? 신검아빌의 효과로는 치약 치피 증가 버프와 효과 저항 증가를 가지고 있고, 추가로 신검아빌 버프 보유 시 평타, 전투 스킬, 필살기 모든 공격에 육십 퍼센트 고정 확률로 얼음 속성 추가 피해를 줍니다. 또한 해당 스킬로 에너지 수급 및 빈결 상태도 만들죠. 그게 바로 추가 공격 스킬인 연경의 무영검, 전투 스킬 이후 추가 공격, 궁극기 이후 추가 공격 이 연타를 확률에 따라 가할 수 있습니다. 연경의 궁극기 같은 경우 치확 육십 퍼센트, 신검아빌 보유 시 치피 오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사기적인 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연경은 최고의 딜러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연경이 피해를 받으면 버프가 다 풀려버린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연경을 보호해줄 수 있는 어그로 캐릭이 필수입니다. 대표적으로 얼음 쉴드로 보호해주는 게파드가 있겠죠. 힐러는 현재 유지력 때문에 나찰이 가장 좋지만 백로와 나타샤를 넣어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육성한 연경 스펙 보시겠습니다. 치확 오십 퍼센트로 맞춰줬고 나머지는 공격력과 all 치피입니다. 이유는 사실 연경이 전용무기 또는 궁극기 치확 버프로 치확을 삼, 사십 퍼센트만 가져가도 무방하나 연경의 모든 공격 스킬을 치명타로 때리면서 딜 로스를 줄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장신구는 살소토인데 연경 궁을 사용하시면 육십 퍼센트 치확 버프를 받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영이어도 살소토 능력을 적용받습니다. 또한 매듭은 공퍼 매듭, 신발은 공격력 신발로 세팅해줬는데 궁 에너지가 백사십을 소모하기 때문에 연경 이돌파가 아니면 사이클 돌아가는 게 오히려 비효율이어서 유물 세팅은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 서포터는 브로냐를 활용하여 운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연경이 한방에 강력한 딜을 넣는 메커니즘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연경 기준 삼 턴에서 사 턴 때 가장 큰 데미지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쉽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all by the road, waiting for the one to find a way.